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은 승리의 입성으로 불리는 최후의 예루살렘 입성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내용을 공관복음서에서 다루고 있는데 요한의 이야기는 간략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린 나귀를 구해오는 이야기가 생략되어 있고 한 어린 나귀를 앉으셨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이 있었던 것이 유월절을 앞둔 안식일의 이튿날 곧 주일이었으며 또한 환영하는 무리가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있었다고 언급하는 것은 요한복음뿐입니다. 그 다음 날이 나오는데 십이 절에 예수님이 베다니에 오신 유월절 엿새 전의 이튿날로 안식일이 지난 주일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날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향하셨고 그곳에 모여있는 무리들은 일부러 맞으러 하러 나갔다고 되어 있고 이 무리들은 예수님의 거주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갈릴리를 비롯한 여러 지방에서 명절을 지키러 온 순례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죽은 자를 살리고 있는 분이라면 메시아가 틀림없다고 확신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은 종려나무 가지들이 나옵니다. 가을의 초막절에 사용되었지만 봄의 유월절에 사용된 적은 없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는 존경과 기쁨, 승리와 번영을 나타내고 있죠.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 절, 시편 구십이 장 십이 절, 이사야 구 장 십사 절에 나옵니다. 왕이나 개선 장군 등이 입성할 때 들고 환영했습니다. 요한은 하늘나라에서 종려나무 가지를 든 무리를 보았다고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호산나가 나오는데 지금 구원하소서라는 뜻의 히브리어 음역으로 시편 백십팔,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구하옵나니 이제 구하옵소서로 번역되어져 있습니다. 이 시편은 초막절 때나 유월절의 순례가 예루살렘으로 향할 때 환호하는 소리로 불렀는데 마태복음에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유의할 것은 열광한 무리들이 시편에는 없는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구절을 덧붙이고 있다는 사실인데요. 그들 대부분은 예수님을 위대한 민족의 정치적 영웅으로 생각하고 이스라엘을 로마의 지배에서 해방시킬 승리의 메시아로 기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적인 이스라엘의 왕이시죠. 이전에 오병이어 이적 때는 예수님께서 왕을 삼으려는 무리들에서 피해 산으로 가셨고요. 이번에는 정해진 수난의 때가 왔으므로 대낮에 당당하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오신 분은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으신 분이라는 뜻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 절에서 십육 절은 한 어린 나귀를 올라앉으셨다가 나옵니다. 흔히 있는 개선 장군의 당당한 군만한 노새와는 대조적으로 겸손함과 평화를 상징하는 보잘것없는 나귀인데요. 더욱이 아무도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를 타셨습니다. 요한은 이 일을 뒷받침하기 위해 스가랴 구 장 구 장을 인용, 구 장 구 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시온의 딸들, 즉 예루살렘 주민들은 그동안 여러 차례 어, 정복자들, 즉 수리아의 안티오쿠스, 로마의 시저 등의 막강한 군대와 함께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는 것을 보고 말할 수 없는 공포를 느꼈으나 이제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님은 그의 백성을 위해 목숨까지 버리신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어린 나귀를 끌고 오는 그 위에 옷을 얹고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입성했던 제자들은 그것이 구약의 성취요 참 메시아의 모습임을 미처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꽃 펼쳐진 세상적인 메시아 왕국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자신들이 차지하게 될 자리만을 생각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 성령을 받고서야 비로소 모든 것을 기억해낼 수 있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십 절에서 십팔 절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어, 증언하였다가 나오는데요. 나사로의 부활을 목격한 자들은 계속해서 사실을 증언하는데 어, 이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의 수를 크게 증가시키며 그들의 환호 소리를 더욱 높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열렬한 환영과 환호 소리는 얼마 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는 성난 분노의 소리로 바꾸어지죠. 그 이유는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관과 예수님의 메시아 의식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 십자가에 못 박도록 선동한 엄청난 범죄의 주역들이 되고 말았죠. 십구 절입니다. 십구 절은 나사로가 부활함으로써 말미암아 큰 충격과 심각한 타격을 받은 바리새인들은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심으로써 더욱 힘든 상황에 놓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과 그의 사역의 종지부를 찍게 하려고 치밀하게 짠 그들의 음모가 군중들의 열렬한 환영 분위기 때문에 완전히 수포로 돌아가게 되자 그들은 거의 자포자기한 상태에 빠졌습니다. 공연히 쓸데없는 일을 하고 있음을 아시오라고 했는데 아무리 해도 무익한 일임을 아시오 또는 당신들의 음모와 계획으로들도 전혀 되는 일이 없음을 아시오라는 뜻인데 이것은 그들의 업무가 좌절되고 실패로 돌아가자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애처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그를 쫓아가고 있어가 나오는데 공회에는 이미 예수를 찾거든 알리라고 했지만 지금 그들은 눈앞에 나타난 예수님을 보면서도 헬라인도 포함되고 있는데 온 세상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도 포함되고 있는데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예수의 구속사역이 온 세상을 위한 것임을 말하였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잘 안다고 자처했지만 사람들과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을 칭송하자 격분하고 그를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나오죠. 이러하여 이 년간에 걸친 예수님의 공적 전도는 유월절을 배경으로 예루살렘 성전 청결에서 시작하여 예루살렘 입성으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예수님의 세상의 구주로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을 포함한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어 대속적인 죽음을 당함으로써 위대한 지상생애를 끝마치셨습니다.
이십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얘기는 예수님을 찾아온 헬라인에 대해서 언급하시면서 최후의 권고를 하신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헬라인 몇 사람이 나오죠. 헬라어로 쓰는 유대인들이 아니라 순수한 이방인으로서 유대교로 개종한 자들을 의미한다고 사도행전 십칠 장 사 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의 명절에 왔다가 이방인들에게까지 널리 펴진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온 것처럼 보여집니다. 이십일 절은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이 나오죠. 그들이 먼저 빌립을 찾아간 것은 이 이름이 헬라 이름일 뿐만 아니라 갈릴리 베데세다가 헬라의 식민지인 데가볼리에 가까운 곳에 있어서 언어적으로나 친분상 어떤 연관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선생님, 우리가 예수님을 뵙고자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빌립에게 선생님이라고 최고의 존칭을 사용한 것은 예수님께 대한 존경이 반영이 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뵙고자 하는 이유는 명시되지 않지만 앞뒤 문맥을 보면 구원에 관해 가르침을 받기 위함이었던 것 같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안드레가 나옵니다. 빌립은 같은 동네 사람이요 헬라식 이름을 쓰고 있는 안드레에게 가서 상의를 하였습니다. 아마도 두 사람은 헬라어를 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가 나오는데 예수님께서는 두 제자를 통해 청원을 들었을 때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대답은 단지 두 제자나 헬라인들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 인류를 향해 한 것으로 보아야집니다. 여기에서 영광을 받을 때는 십자가의 죽음을 거쳐 부활 승천하실 때를 말하는데 이를 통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영광을 취하시게 되실 것이라고 기록합니다. 사 절입니다. 이십사 절은 한 알의 밀인데 많은 열매를 맺는다가 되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영광을 받는다고 한 말씀의 뜻을 정확히 설명하기 위해 듣는 사람 모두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짤막한 자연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새로운 생명은 죽음을 통해 태어난다는 신적인 원리는 자연계나 영계에 모두 적용된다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육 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밀알 하나가 풍성한 열매를 맺으려면 역설적으로 먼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인데 그와 같이 전 세계 사람을 위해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은 한 사람 즉 예수님의 희생적인 죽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다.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는 궁극적인 원인이 되는 것이다 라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이로 말미암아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는 것처럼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으로 인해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십칠 절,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십자가와 부활 사건 이후에 많은 죄지은 영혼들이 구원의 열매를 맺고 부활에 동참하게 되었으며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세계 선교의 문이 열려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 곧 모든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아멘.